저희 엘라스트의 첫 번째 정규 앨범 Everlasting 쇼케이스 날입니다. 화이팅! 좀 이따 만나요.
펌핑 중이에요. 하나 딱딱딱 5개만 할게요. 다섯. 와, 이거지. 펌핑 좀 됐나요?
멍든 내 심장은 한숨으로 너를 그리고 혹시 널 마주칠까 아무렇지 않은 척 아니 너를 욕하고 다시 밀어내봐도 내 심장이 널 원해.
Like a child. Yeah. Like a star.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쇼케이스 당일입니다.
오랜만에 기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는데,
짜잔! 우리가 뭐 하고 왔어? 우리
우리 엘링들을
드디어 먹거든요.
너무 이거거든요. 아무튼 우리 엘링들 곧 보자고.
곧 보자고.
좀 이따 보자.
빠빠. 보셨어요?
비 내리던 거리 자욱했던
그래서 내게 안아줄게.
외로움과 고독함을 내가 채워주면 안 될까. 이제 혼자 울고 있지마.
뮤비? 어때요? 재밌어요?
다 내가 채워줄게 널. 이게 바뀌어도 상관없어. 운명이 정한 그 길에 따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리턴 엘라스트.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엘링. 엘링들 소리 질러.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엘라스트 원혁이라 그러고요.
엘링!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Everlasting을 한번 즐겨봅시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Let's shout it out. Oh, 잘한다.
Like a child. Oh, one more time, say. Oh, like a star. Oh, I.
I think Forever and One.
오,
Yes, 나의 세상.
나의 세상.
Surely fade out.
오. 볶음가.
우리 결이 형. 왜냐면 결이 형이 자기 뽑아달라고 시켜가지고
될 수 있도록 이번 앨범 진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랑 함께 같이 해주세요.
아, 사실 오늘 나의 세상이란 곡이 약간 팬송에 가까운 곡인데 그거 한 소절 불러드리고 싶어가지고.
길을 잃어 방황할 때도 빛을 잃을 때도 Forever and one love you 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쉴 곳 Forever and one.
Yeah, 달리고 달려 널 지휘하는 마에스트로 이 길이 맞는지 아닌지 헷갈려도 그냥 나만 믿고 달려 눈앞에 유토피아 지난 후회 따윈 개나 줘버려.
눈에 힘좀 날이 시간이 멈춘 듯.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쇼케이스가 끝이 났습니다. Wow.
아무튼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이고요. 갔다 와서 음악 방송 활동도 파이팅.
네.
안녕.
박수!
예! 정규 앨범 Everlasting 쇼케이스 끝이 났고요.
예!
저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본 잘 갔다 와서 음악 방송까지 한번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이번 활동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신호 봅시다. 시작.
Good day, gasoline, gasoline, gasoline. Now it's the world.